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는 알면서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 알면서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는 사람입니다. 알면서 자신의 삶을 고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미련한 자일까요? 아니면 지혜로운 자일까요? 우리가 만약 계속 미련한 자로 머물러 있는 한 우리는 미련한 행동을 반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직 마음과 사고방식의 완전한 변화만이 우리를 치유하여 지혜로운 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순간마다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해달라는 그 다윗의 기도를 간절히 드립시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미련한 행동을 반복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기도로서 진정한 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